알겠습니다 하고 눈을 딱 떴는데 그 리브가가 딱 나타난 거예요. 그처럼 말입니다. 지금 야곱이 지금 막 자기 외삼촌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세상에 자기 신부가 될 라헬이 자기 눈앞에 딱 등장한 거죠. 이야, 참 기가 막힙니다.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이렇게 합니다. 가끔요, 여러분도 아마 가끔 그런 경험을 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. 아무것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데, 어떨 때는 말이죠, 내가 어디를 찾아가는데 지도도 없어, 뭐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그냥 messed up이 됐어요. 도무지 찾을 길이 없어. 어디 약속을 해 두었는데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단 말이죠. 운전하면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성령 하나님, 내가 지금 가야 할 길을 모르겠습니다. 하나님께서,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세요. 아, 그러고 운전하고 가는.